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테스트 동영상은 RTX 2060과 3100의 만남입니다. 네, 현재 테스트할 사양은 라이젠 3 3100에 메모리 16기가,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RTX 2060 슈퍼입니다. 네, 이번에는 매치가 조금 늦네요. 네, 현 사양의 파스 점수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네, 종합 점수 17,226점, 2060 슈퍼의 파워죠. 네, 종합 점수 2060보다 약 2000점가량 높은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그래픽카드 점수는 22,425점입니다. 현 사양으로 배그 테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네, 현재 테스트할 옵션은 안테거 이렇게 3트라 국민 옵션이고요. 잘 돌아가면 중옵, 상옵, 안 돌아가면 낮음, 매우 낮음으로 플레이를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네, 2060 슈퍼 가성비도 좋고 가격도 비싸죠. 네, 과연 성능이 얼마나 나올까요? <clears throat> 원래 이 시간이면 전 사장님이 도착을 해야 되는데요. 오늘 전 사장님이 아직 오지 않고 있습니다. 만약 혹시라도 오시게 되면 시청자 참여 게임 진행을 하고요. 안 오시면 제가 그냥 혼자 오늘 3100 테스트만 하다가 퇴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마 2060 슈퍼에서 2060하고 차이가 크지 않는다 그러면 아마 거기서부터 병목일 거예요. 한마디로 2070이나 2070 슈퍼를 달아도 성능 향상에 도움이 되지 않을 것 같은데요. 일단은 제가 슈퍼로 테스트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제가 유튜브를 한지 이제 제대로 한지 한 2달 정도 됐는 것 같은데요. 제가 사실 누군가에게 이렇게 선물 같은 걸 받아본 적이 없어요. 네, 시청자님들로부터 말이죠. 근데 배심님께서 저한테 뭔가를 보내셨습니다. 전 처음에 잘못 왔는 줄 알고 우선 택배를 개봉하지도 않고 그대로 놔뒀는데요. 네, 배심님께서 뭔가 뭘 먹으라고 좀 보내준 것 같아요. 일단은 테스트가 좀 끝나면 한번 뜯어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저번에 제가 보내드린 어떤 상품 때문에 고마우셔서 보낸 것 같은데, 제가 이런 거 보내지 말라 그랬는데, 저 이런 거 보낸다고 좋아합니다. <laughs> 네, 이런 거 보내면 좋아하기 때문에 많이들 보내주십시오. <laughs> 네, 아무튼 게임에 집중을 하겠습니다.
저는 사실 이런 걸 보내주신다고 해서 그냥 이제 없던 게 갑자기 생겨서 그렇게 해서 기분이 좋은 게 아니고요. 뭔가 저를 사탕을 하나 주더라도 그렇지 않습니까? 뭔가를, 네, 저를 이렇게 좋아해 주는 사람이, 네, 그런 분이 어떻게 이렇게 신경을 써서 보내준 거기에 대해 굉장히 감사하죠. 네, 제가 뭐라고. 네, 그래서 좀 기분이 굉장히 상쾌하고 좋습니다. 네, 현재 프레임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요. 낙하한 지 얼마 안 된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프레임은, 네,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clears throat> 네, 지금 바로 부트캠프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네, 현재 프레임, 네, 많게는 140, 150, 네, 굉장히 높은데요. 2060보다 2060 슈퍼가, 네, 프레임이 더 많이 나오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현재 2060 슈퍼까지는 병목 없이 성능이 그대로 나오는 것 같은데요. 많게는 150도 찍었습니다. 네, 아까 2060으로 150까지 찍진 않았는데요. 네, 지금 현재 160 가까이까지도 찍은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중옵 한번 가보겠습니다. 미디움. 네, 다들 고기 좋아하시죠? 네, 미디움, 레어. 네, 이렇게 골라서 선택을 해서 자기가 원하는 익힘 정도를 선택을 하게 될 텐데요. 네, 저는 지금, 네, 그렇게 고기를 안 먹어본 지 굉장히 오래된 것 같습니다. 요즘은 전 사장님과 같이 무한 뷔페를 이용을 하는데요. 고기를 먹으러. 요즘 보통 12,000원, 13,000원 정도면, 네, 많이 먹을 수가 있어요.
네, 지금 현재 중업으로 프레임이 160까지 나오는데요. 엄청난 수치입니다. 네, 지금 적들이 보이지 않습니다. 부트캠프 너무 조용한데요. 부트캠프 이렇게 조용한 곳이 아닌데 말이죠. 네, 지금 현재 중업도 충분히 맞기 때문에 상호 가보겠습니다. 하이. 아, 네, 총알 날라오는데요, 막. 아, 네, 결국에는 살해당했습니다. 네, 관전 모드 한번 보죠. 네, 관전 모드에서 네, all ultra로 한번 바꾸고 네, 더 지켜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네, 이렇게 네, 첫 번째 쏘신 분하고 절 죽이신 분하고 좀 다른 분 같습니다. 네, 첫 번째 총소리가 저한테 처음에 쏘신 분이시고요. 그리고 네, 두 번째 쏘신 분이 절 살해했는데요. 네, 여기 굉장히 조용했지만 굉장히 많으신 분들이 계셨는데요. 네, 현재 all ultra까지 봤는데 이제 올메낫 한번 보겠습니다. 올메낫 very low.
네, 이렇게 올매낫도 지켜봤는데요. 올매낫이라고 해가지고 프레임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네, 차라리 all ultra로 가는 게 화질이 더 좋을 것 같은데요. 이 정도면 all ultra 돌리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테스트를 마치겠습니다.